안녕하세요. 미트탑TV입니다. 3시 40분이 조금 넘은 시간에 창원 콘서트 현장 바로 옆 주차장에서 우리 식구님들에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지금 많은 아리스 식구님들이 창원 실내체육관 앞에 와 계신데요. 우리 식구님들 지금 이쪽에 많은 언론사 기자들과 또 카메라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개개인적으로 다니면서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이 계신 곳에서 인터뷰를 진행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우리가 절대 대응을 해서는 안 됩니다. 식구님들, 우리가 정중히 인터뷰 요청이 오면 거절을 하고, 카메라 요청이 오면 거절을 하고 해야지, 여기서 우리가 대응을 하거나 화를 내시거나 하면요, 그 모습들이 악의적인 편집을 통해서 잘못 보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 식구님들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, 카메라 그리고 인터뷰 요청이 오면 웃는 얼굴로 그냥 거절을 하시면 됩니다. 거기에 맞대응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악마의 편집으로 인해 우리 마음씨 좋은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의 모습이 폄하돼서 방송에 송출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근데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많은 분들이 창원 실내체육관 앞 광장에 모여 계시는데요. 우리 식구님들이 많이 걱정들 하고 계실 겁니다. 많이 또 속상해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콘서트 광장 모습을 못 보여드린다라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. 지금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 많이 눈물도 흘리시고 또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서로서로 우리 만난 아리스 식구님들끼리 또 대화도 하시고 하고 계시니까요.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잠시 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 공연장 영상을 찾기 위해서 많이 검색을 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 또한도 정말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우리가 우리 가수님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 내 가수 내가 지키는 겁니다. 우리 가수님 오늘 공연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누를 끼치고 해를 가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저 또한도 이렇게 조심스러운 거니까요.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터뷰 요청, 카메라 요청이 들어오면 절대 무대응으로 답하시고 화낸 모습으로 거절을 하게 되면, 말씀드렸죠. 그 모습이 악마의 편집을 통해서 다르게 방송에 송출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